안녕하세요. 라파의 여행일기입니다. 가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바로 경복궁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단풍이 물드는 가을, 경복궁을 왜 꼭 가봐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알아가 보겠습니다. 경복궁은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에 매우 편리한 곳이에요. 특히 경복궁역 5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니 도보로 여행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서울의 주요 관광지인 만큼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교통체증 걱정 없이 쾌적하게 다녀올 수 있어요. 물론 자가용을 이용하신다면 경복궁 내 주차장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 요금은 소형차 기준으로 1시간에 3,000원, 중, 대형차는 5,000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가을이 오면 나무들이 황금빛과 붉은색으로 옷을 갈아입습니다. 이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고즈넉한 궁궐을 산책하며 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곳, 바로 경복궁입니다. 서울의 중심에 위치한 이곳은 도심 속에서 한적하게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여행지로 딱이랍니다. 경복궁은 1963년 사적으로 지정되었으며 북쪽에 위치해 북궐로도 불리기도 했습니다. 조선왕조의 상징적인 궁궐이자 정궁으로 사용되었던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불에 타 폐허가 되었으나 고종 때 다시 중건되어 잠시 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경복궁의 역사 속에서 가을의 고즈넉함이 더해지면 그 느낌이 배가 됩니다. 경복궁을 방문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아름다운 광화문입니다. 넓은 육조거리를 지나면 근정전이 나오고 그 뒤로 이어지는 경회루까지의 산책길은 가을의 대표 명소로 손꼽힙니다. 특히 소나무와 울긋불긋 물든 단풍이 어우러져 경복궁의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죠. 경복궁에서의 가을 산책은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아름다워요. 또한 경복궁의 궁궐 건축미는 대칭과 비대칭의 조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어 가을의 색과 어우러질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단청과 함께 가을의 노란 단풍, 붉은 단풍이 만들어내는 풍경은 그야말로 예술 작품입니다. 이 계절에만 느낄 수 있는 경복궁의 매력을 놓치면 너무 아쉽겠죠?
가을 경복궁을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바로 야간개장입니다. 가을밤, 경복궁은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해요. 낮 동안 햇빛 아래서 보던 궁의 웅장함이 밤에는 은은한 조명과 함께 또 다른 분위기로 변신합니다. 2024년 야간개장은 9월 11일부터 10월 27일까지 진행되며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휴관이에요. 입장 마감 시간은 저녁 8시 30분이니 조금 일찍 가서 여유롭게 구경하는 걸 추천드려요. 야간에 조명을 받은 경복궁의 모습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빛나는 경복궁은 마치 시간여행을 떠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아름다워요. 한복을 입고 오시면 입장료는 무료. 경복궁에서의 특별한 밤 산책 놓치지 마세요. 경복궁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향원정입니다. 아름다운 연못과 단풍이 어우러진 이곳은 가을이 오면 더욱 빛을 발하는 명소죠. 맑은 가을 하늘 아래서 단풍을 감상하며 향원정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느껴보세요. 이곳에서 바라보는 단풍은 다른 어떤 곳보다도 아름다워서 사진 찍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가을의 마지막 단풍을 잡고 싶다면 이번 주말이 적기일지도 모릅니다. 향원정을 거쳐 교태전 후원 아미산까지 천천히 걸으며 가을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단풍이 물든 궁궐의 고즈넉한 아름다움, 그리고 야경까지. 경복궁은 가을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서울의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산책을 즐기고 가을 단풍과 궁궐의 고풍스러운 조화를 느끼며 일상에서 벗어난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경복궁으로 떠나보세요. 라파의 여행일기에서 소개해드린 경복궁 어떠셨나요? 가을을 가득 담은 경복궁에서의 하루를 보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